여러분들의 어휘력을 100배 upgrade 시켜주는 버클리 핵잼 어원 연상법은 어휘의 판도라 상자를 열어주는 명품 특강입니다. 영포자 영단어 VOCA 만 시간이 되겠습니다. 귀에 쏙쏙 들어오고 머리에 콕콕 집어넣어주는 영포자 영단어. 오늘의 대표 영단어는 attribute라는 단어와 contribute라는 단어와 distribute라는 단어의 특급 비밀을 오늘 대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중요한 어근인 tribute라는 단어가 왜 give의 의미로 활용되게 되었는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어휘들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Tribute과 함께 떠나는 즐거운 여행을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Tribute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이 tribe라는 단어에서 나온 겁니다. 이 tribe라는 단어는 바로 부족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부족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보세요. 이 tribe라는 단어에서 tri는 뭡니까? 바로 숫자 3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럼 이 단어가 왜 부족의 의미로 활용되게 되었느냐면 로마 시대 때는 부족을 3부족으로 나눈 데서 유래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바로 부족을 의미하는 단어가 된 겁니다. 그러면 tribute라는 단어가 여기 tribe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죠? 이 단어가 왜 give의 의미로 활용되게 되었는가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1차적인 의미가 바로 공물을 의미하는 말이고요. 2차적인 의미가 바로 찬사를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누구누구에게 찬사를 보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럼 로마 시대 때 로마 왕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부족들이 있겠죠? 그럼 로마 왕국을 통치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세금이 필요한 것이죠. 이게 부족들이 로마 왕국에게 뭐요? 바로 곡물이나 세금을 바치는 개념이 되겠죠. 그러면 로마 왕국은 이 부족이 곡물이나 세금을 제공한 대가로서 이 부족을 지켜주는 개념이에요. 근데 이 부족이 세금을 잘 내요. 곡물을 잘 냅니다. 그럼 로마 왕국은 부족에게 뭐를 보내겠습니까? 당연히 찬사를 보내겠죠. 이러한 환경에서 tribute라는 단어가 바로 곡물, 찬사의 의미로 활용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로마 시대 때 탄생된 단어가 이 trivial이라는 단어와 trivia라는 단어가 있어요. Trivial이라는 단어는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의미가 뭡니까? 사소한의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로마 시대 때는 여기 via라는 단어가 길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길, 길. 로마 시대 때는 도시 계획을 할 때 거리를 삼거리로 만들었답니다. 삼거리로 도시 계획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길거리에 가면 흔히 볼 수 있는 게 뭐였어요? 삼거리였겠죠? 흔히 볼 수 있는 게 뭐다? 삼거리였다는 얘기예요. 흔한 길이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럼 흔한 것들은 비교적 뭐예요? 중요하지 않다, 시시하다, 하찮다의 의미가 거기에서 나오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이 trivial의 의미가 바로 사소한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입니다. 뭐 요거의 동의어에는 trifling이라는 표현도 있어요. 역시 여기도 뭐요? tri라는 단어가 나오는 겁니다. 그럼 trivia라는 단어는 뭐냐? 당연히 사소한 것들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사소한 것들 중에 사소한 정보들이라는 개념에서 일반 상식을 사소한 정보들을 다 모아놓았다라는 개념에서 일반 상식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 바로 trivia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 이 단어들이 왜 이런 의미로 쓰였는가 이해가 되셨겠죠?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 attribute라는 단어입니다. 이 AT는 전치사 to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AD 변형이죠? Tribute는 뭐다 give인데 과연 어떤 의미일까를 한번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Contribute라는 단어죠. 이때 con은 강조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고요. Tribute라는 단어는 뭐다? Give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과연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를 이것도 역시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distribute라는 단어죠. 이 dis라는 접두어는 바로 away의 의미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얘는 give가 되겠죠. 그럼 일단 이 표현은 give away구나. 뭔가를 이렇게 주는 개념이구나. 뭔가를 나눠주는 개념이구나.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오늘의 영단어는요, 핵심 다의어인 attribute라는 단어를 정복을 하고 핵심 다의어인 contribute라는 단어도 완벽하게 정복을 해보고요. Distribute까지 원어민의 암기법인 영어식 사고방식을 활용을 해서요. 바로 원어민의 어휘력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도록 아주 논리적이고 아주 쉽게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이 synonym 강의를 해드릴 건데요. 이거는 워낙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온 단어죠. 그리고 여러분들 독해에서도 워낙 많이 나오는 표현들이에요. 이 표현들을 완벽하게 여러분들 오늘 다 완벽하게 암기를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휘 강의 시작을 합니다. Attribute라는 단어입니다. Attribute, attribute. 이게 명사일 때는 attribute이 되고요. 동사일 때는 attribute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뭐예요? 그냥 주는 거예요. 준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향하게 하는 것이죠. 공간적인 이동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핵심 다의어 이 어휘인데요. 이제 이게 주는 개념이라고 그랬죠? attribute라는 표현이. 여러분들 영어 단어는요, 종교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설명을 해주고 있죠. 여기서는 신이 인간에게 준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신이 인간에게 준 게 뭡니까? 그 사람의 능력 같은 걸 주는 개념이죠. 그래서 요거의 의미가 바로 자질 또는 속성, 특징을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때는 attribute라고 발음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영영사전을 보시면 어떻게 나와 있느냐면 일반적으로 좋은 자질을 의미하는 것이다. 좋은 특징, 능력을 의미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물이 가지고 있는, 지니고 있는 좋은 자질이나 어떤 특징, 능력을 의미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attribute라는 단어는 바로 동의어가 뭐예요? good quality 또는 feature이 이 단어의 동의어가 되는 것입니다. 예문을 보시면은요, patience라는 단어가 뭐예요? 인내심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인내심이라는 것은 교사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자질 중에 하나라는 얘기죠. 핵심 다의어입니다. Attribute예요. 동사입니다. 동사. 이 단어의 기본 의미가 뭐다? 주다 또는 공간적인 이동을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이 단어의 첫 번째 의미는 뭐냐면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가 됩니다. 신이 인간에게 결과와 원인을 다 준다라고 종교에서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attribute라는 동사의 대상이 결과가 나오고 to 뒤에 원인이 나오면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영영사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어떤 일이 발생한 것은 바로 어떤 사람이나 어떤 일 때문이다라고 말하는 개념이에요. 말하는 개념이죠. 두 번째 의미는 사람들은 누구가 철수가 작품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한다. 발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다로 번역을 하셔야 돼요. 이때는 신이 철수에게 어떤 작품을 만들 수 있는 능력, 뭔가를 발명할 수 있는 능력을 줬다라는 개념에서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겁니다. 그럼 영영사전을 보면 이런 것이죠. Think of A as B 구문이 나와 있죠. A를 B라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예요. 무엇인가는 예를 들어 작품이나 발명은 바로 누군가가 철수가 뭐요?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think of라는 표현입니다. 이때는 생각하다로 번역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신이 철수에게, 인간에게 어떤 특징을 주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럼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번역을 하시면 되느냐면 think of 역시 A as B 구문이 나와 있죠. 무엇인가는 바로 누군가의 뭐다? 하나의 특질이 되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은 철수가 뭐뭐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때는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 그러면 절대로 해석이 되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 표현들을 예문을 통해서 한번 자세하게 이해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요. 보세요. attribute A to B 구문이 나오고 있죠. 여기서는 뭐요? 유아 사망률이 증가했다는 얘기예요. 그럼 당연히 뭐요? 결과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는 환경오염이 뭐요? 원인이 되겠네요. 내용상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번역을 합니까? 사람들은 유아 사망률의 증가를 뭐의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환경오염의 탓으로 돌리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이제 두 번째 문을 보시면은요. 근데 courage라는 단어가 뭐 용기를 의미하는 말이죠. Lion은 뭡니까? 사자입니다. 용기를 사자의 탓으로 돌리다? 돌리다? <laughs> 절대로 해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사람들은 사자에게는 용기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신이, 하나님이 사자에게 뭐를 준 거예요? 용기라는 특징을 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번역을 해야 돼요? 사람들은 사자에게 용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번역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clears throat> 이 시가 나와 있네요. 셰익스피어가 나와 있네요. 그럼 바로 번역이 되죠. 사람들은 그 시는 셰익스피어가 쓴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번역을 하셔야지. 그 시는 셰익스피어의 탓이다. <laughs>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 시는 셰익스피어가 쓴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하지만 어떤 학자들은 그것을 뭐한다? 바로 의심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죠. 이제 attribution of A to B 명사 구문이 나와 있네요. 여러분들 이런 명사 구문들은 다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냐면 동사 구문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실 때는 이걸 어떻게 번역을 하셔야 돼요? 해석을 하실 때는 attribute A to B 이렇게 번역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 그림은 누가 그린 것이다? 바로 렘브란트가 그린 것이다라는 얘기죠. 라고 사람들은 생각한다는 얘기인데요. 보세요. 지금 has라는 동사가 나와 있네요. 주어 자리에 이 동사 구문을 집어넣으려면 주어에 들어갈 수 있는 품사는 뭐예요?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 단어의 명사인 attribute라는 명사형으로 바꿔 쓰는데, 여러분들 동사는 목적어를 바로 취할 수가 있지만 명사는 목적어를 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치사라는 것을 동반하는 겁니다. 이때 전치사는 당연히 무슨 관계가 되겠어요? 목적 관계가 되겠죠? 번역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 그림은 사람들은 이 그림을 렘브란트 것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그러한 것은 결코 이의가 제기된 적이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의가 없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충분히 이제 해석을 해낼 수 있겠죠? 이 그림은 렘브란트 것으로 탓으로 돌리다. 이제 그런 어리석은 해석은 이제 안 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영어의 고수로 만들어주는 synonym입니다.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표현은 여러분들 시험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왔던 표현이고요. 독해에서도 엄청나게 빈번하게 나오는 빈출 어휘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동의어들을, 이 synonym들을 아주 쉽게 논리적으로 영어식 사고방식으로 완벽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ascribe A to B 구문이죠. 근데 scribe라는 단어는 뭐를 의미한다? 바로 write, 쓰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사람이 물어본 거예요. 너 실패 왜 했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부주의 때문이야 라고 이렇게 썼다라는 개념이에요. write를 했다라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이런 문맥에서는 실패를 뭐요? bad luck, 불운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표현입니다. impute A to B 구문이죠. impute A to B 구문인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 impute라는 매우 중요한 어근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컴퓨터라는 게 뭡니까? 계산기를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원래가. 컴퓨터라는 게 뭐다? 계산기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impute라는 단어는 바로 계산하다의 의미로 쓰이는 이 count이라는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럼 뭔가를 계산한다라는 얘기는 뭔가를 생각을 한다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바로 이 생각하다 의미로 활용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reputation이라는 게 뭡니까? 어떤 사람에 대한 생각, 사람에 대한 생각을 뭐라고 그래요? 그 사람의 명성, 평판이라고 그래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repute A as B 구문이 나오면 A를 B라고 생각하다가 되는 겁니다. 이게. A를 B라고 뭐하다? 생각하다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럼 보세요. 너 실패 왜 했니?
그러니까 내 생각은 부주의했기 때문이야. 바로 생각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이런 문맥에서는 당연히 뭐요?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가 되는 것이죠. 그 경찰관은 그 사고는 뭐 때문에 생겨난 것이냐? 결과죠. 바로 버스 운전사가 부주의했기 때문이라고 바로 뭐 하는 것이다? 생각하는 것이다. 버스 운전사의 부주의의 탓으로 돌리다가 당연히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표현이죠. Refer A to B 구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구문과 refer to A as B 구문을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예요? A를 B라고 부르다라는 얘기죠. A를 B라고 말하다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이 fer이라는 어근을 알고 계셔야 돼요. 이 fer의 어근은 선생님이 여러 번 반복을 해드렸지만 이 fer은 바로 어원이 뭐다? carry를 의미하는 말이다. 그럼 이 carry라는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 뭐예요? 공간적인 이동, 운반하는 개념이 되겠죠. 운반이라는 개념은 어떤 물건을 운반하는 개념이고요. 자기의 생각을 운반하면 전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의 두 번째 의미가 바로 전달하다. 전달이 뭐예요? 바로 말하는 개념이죠. 그럼 이거 보세요. 너 실패 왜 했니? 그랬더니 뭐야? 부주의 때문이라고 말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환경에서 refer A to B 구문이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의 의미가 탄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victory, 승리를 했대요. 그걸 뭐의 탓으로 돌렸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신이 나를 도와줘서 그런 거야. 그래서 이 providence라는 표현이 바로 천우 신조를 의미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표현입니다. blame A on B 구문이 나와 있죠. 이 blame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비난하다, 탓하다라는 개념이죠. 실패 왜 했니? 그거 철수 탓이야. 철수 탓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문맥에서는 바로 잘못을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다라는 의미가 이런 맥락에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뭐뭐의 탓으로 돌리다의 synonym이 왜 탄생됐는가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 단어입니다. contribute라는 단어입니다. 이때 con이라는 접두어는 바로 강조를 의미하는 표현이고요. tribute라는 단어는 뭐다? give의 의미로 활용이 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그냥 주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주는 개념이에요. 그러면 영어식 사고방식이라는 게 무엇이냐? 이 단어의 기본 의미가 이 주다가 쓰이는, 활용되는 환경, 이 단어가 사용되는 환경, 다시 말해서 문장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는 것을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thinking in English, 영어식 사고방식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자선단체에 뭔가를 준다는 얘기예요. 뭐 돈이나 어떤 생필품 따위를 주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뭐가 돼요? 기부하다, 기증하다가 되는 겁니다. 그냥 도움을 주는 겁니다. 그럼 기여하다, 공헌하다가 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출판사나 언론사 등에 글을 주면 그게 뭐가 돼요? 기고하다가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토론장이나 어떤 회의장에서 여러분들이 글을 준다는 얘기는 뭐예요? 바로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이 contribute라는 단어가 자기 의견을 말하다 의미로도 활용이 되는 매우 중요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contribute라는 단어 주어에 원인이 나오고 뒤에 결과가 나오면 당연히 어떤 의미가 되겠어요? 뭔가를 야기하다 의미로 활용이 되겠죠. 여러분들 어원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Tribute라는 단어가 뭐라고요? give라고 그랬죠? to는 그대로 따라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give rise to라는 표현이 뭐예요? 뭔가를 발생시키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바로 원인이 결과를 발생시키는 것이죠. 뭔가 일어나게 하는 것이죠. 어떤 사건 따위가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생시키는 개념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문맥에서 야기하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원인 결과 구문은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원인 결과 구문은 필자가 글을 쓸 때 원인과 결과를 정확하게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이 나오면 필자의 생각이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정신 바짝 차리고 여러분들 이거 해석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거의 동의어에는 뭐다? lead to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cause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trigger이라는 단어가 있고 produce, induce, create, result in이라는 단어가 있다. 이걸 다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Contribute이라는 동사의 대상에 돈이 나왔네요. 그럼 뭐요? 돈을 기부하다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5천 달러를 기부했다. 어디에? 지진 사태에 대한 하나의 펀드는 뭐요? 성금이 되겠죠? 지진에 대한 성금으로, 지진 사태에 대한 성금으로 5천 달러를 기부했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민자들이 그 영국 문화에 여러모로 뭐 했다? 기여를 했다가 되겠네요. 공헌을 했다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 여자는 많은 글을, 잡지가 나왔네. 그럼 뭐야? 글을 기고하다가 되겠죠. 그 여자는 많은 글을 잡지에 기고를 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Have contribute to의 주어가 뭐요? medical negligence가 나와 있네요. 의학적으로 뭔가 태만했다. 의학적으로 뭔가 소홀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뒤에 봤더니 그 여자가 죽었대. 오메, 이거 결과네. 오메, 이거 결과네. 그럼 앞에 나온 건 무조건 뭐야? 원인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말을 하기를 치료 소홀로 인해서, 의학적인 태만으로 인해서 그 여자가 사망했다라고 사람들은 말하고 있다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예문이죠.
대상이 뭡니까? 프로젝트의 성공이네요. 그러니까 그는 뭐요? 그 프로젝트의 성공에 뭐를 했다? 기여를 했다. 공헌을 했다라는 얘기죠. 예, 긍정적인 기여, 긍정적인 공헌을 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예문이죠. 토론이네, 토론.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 토론할 때 뭐를 했다? 아주 중요한 말을 했다라는 얘기죠. 중요한 의견을 제시를 했다가 되는 것이죠. 뭐 중요한 기여 이렇게 번역하지 마시고요. 일곱 번째입니다. 예, rely on이라는 표현이 뭐요? 의지하다라는 얘기죠. 우리는 자발적인 뭐에? 기부에 의존을 하고 있다, 의지를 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단어입니다. distribute라는 단어죠. 여러분들 dis라는 단어는 away를 의미하는 말이고요. tribute라는 단어는 뭐다? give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 의미는 give away가 되겠습니다. 나누어 주다, 분배하다가 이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첫 번째 의미가 뭐다? 나누어 주다, 분배하다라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상품을 만든 사람이 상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도매상이나 이런 사람들이 상품을 이렇게 분배, 나누어 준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바로 유통을 시킨다라는 얘기죠. 그럼 나누어 준다라는 얘기는 나누어 퍼뜨리다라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분포시키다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distribute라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입니다. 그 단체는 음식을 뭐요? 지진 피해자들에게 뭐요? 나누어 주었다. 분배해 주었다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은 영국에서 우리 상품은 누가 유통을 시키느냐 이런 얘기죠. 누가 유통을 시킵니까? 세 번째 예문입니다. 너의 체중을 뭐요? 분산시키라는 얘기죠. 체중이 골고루 분배가 되도록, 분산이 되도록 하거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부를 뭐 하는 거요? 분배를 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굉장히 불공정하다는 얘기죠. 부의 불공정한 분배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예문입니다. 명사구문이 나와 있네요. 그럼 얘가 A고 to고 야가 뭐가 된다? B가 된다는 얘기죠. 음식과 의약품을 뭐요? 홍수 피해자들에게, 이 flood라는 게 홍수를 의미하는 말이죠. 홍수 피해자들에게 뭐 하고 있다? 배분, 나누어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Distribution cost 그럼 뭐가 돼요? 유통비용이라고 번역을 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어휘학습의 innovation은 뭐다? 핵점어근 연상법이라고 그랬죠. 항상 단어의 기본 의미를 먼저 이해를 하신 다음에 다의어를 완벽하게 학습을 하시고 나중에는 뭐요? 예, synonym까지 암기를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어휘학습 방법이라고 그랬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그리고 지인 공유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이버이 아니라 never, 결코, 결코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선생님과 함께 자신감을 갖고 존버하셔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